자, 또 궁금한 게 생겼습니다. 자, 뭘까요? 여기는 피망 하우스입니다. 피망 하우스에 이렇게 피망이 보이죠? 자, 오늘은 제가 궁금한 게 뭐냐 하면, 여러분이 피망나무와 고추나무를 구분을 할 수 있나 그겁니다. 이거는 피망 꽃입니다. 피망 꽃이고 피망나무를 제가 찍어 봅니다. 자, 그렇다면 이거는 뭐 같아요? 이거는 이거 보이나요? 이거는 고추나무입니다. 고추나무. 피망나무하고 고추나무하고 여러분은 육안으로 지금 이걸 구분이 되십니까? 제가 이걸 잘라봐요. 자, 고추, 고추나무와 피망나무의 갯가지를 이렇게 잡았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놓고 보면 구분이 됩니까? 구분이 안 되죠. 저도 사실 이렇게 두 개를 놓고 피망, 고추, 나무를 구분하려면 사실 몰라요. 그래서 또 제가 궁금한 게 있어요. 자, 보자. 피망꽃과 피망꽃을 하나 따야 되겠는데, 아, 이 너무 아깝다. 갯가지에 붙은 꽃을 하나 따고 싶은데 갯가지에 붙은 꽃이 안 보이네요. 아, 이거, 이게 피망꽃이에요. 자, 보세요. 이거 피망꽃입니다. 이거 피망이 나무 이거 갯가지에 난 피망입니다. 제가 이 꽃을 하나 따 보겠습니다. 자, 피망꽃입니다. 피망꽃 이렇게 안 나오는데 보통 이런 거는 불량꽃이라고 봐야 됩니다. 자, 정상적인 꽃은 잎이 이렇게 여섯 잎입니다. 여섯 잎이고, 조금 전에 본 이 피망꽃은 너무 잎이 많죠. 이거는 불량, 불량가가 나온다고 생각하면 거의 맞습니다. 그리고 제가 고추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고추가 어디 갔지? 어, 방금 보였는데? 보입니까? 이게 고추나무입니다. 고추나무. 고추나무에 고추꽃도 한번 떼어 보겠습니다. 자, 이게 고추나무의 꽃입니다. 여기도 잎이 여섯 개죠. 보통 이 농작물 꽃잎은 이 여섯 개가 정상이더라고요. 그래서 자, 파프리카 꽃하고 고추 꽃하고 또 구분이 됩니까? 자, 제가 보는 쪽에서 오른쪽은 고추꽃이고 그 옆에 있는 거는 피망꽃입니다. 자, 이렇게 비교가 되는데 또 어째서 피망밭에 고추가 있냐고 또 궁금, 궁금해진 것은 보세요. 이게 피망 나무의 대목이 본래 고추나무였나 봅니다. 고추 보이시죠? 이거 고추. 고추 보이죠? 고추 여기 바지가랑이가 아니고 여기 원목에 고추 순이 납니다. 이렇게 제가 이 때에 봤죠. 이걸 당겨보면 이렇게 고추, 제가 볼 때는 녹간고추 같아요. 녹간고추는 우리가 양념을 해먹는 고추입니다. 근데 실은 그냥 먹으면 질기고 맛이 없어요. 이거는 또 다른 활용법이 있지만은 그게 지금 목적이 아니고, 이렇게 피망나무의 어떤 접목을 한 거, 한 거예요. 고추나무에 피망을 접목을 한 것 같아요. 이 부분 제가 전문가가 아니어서 모르는데 고추가 이렇게 달, 달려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또 궁금한 게 생겨서 또 고추와 피망나무의 어떤 이런 모습을 찍어 봤어요. 또 제가 앞으로 많이 공부를 해서 계속 동영상을 찍겠습니다. 여러분 따라오세요. 그리고 좋은 날 되세요.